살아가려고 십자가 밑에 나왔습니다. 엎드려 기도하오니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 들으시옵시고 두려움 변화해서 기도가 되어 아버지 하나님 염려가 변하여 기도가 되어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이런저런 문제로 인하여 상한 마음 가지고 기도로 주님 앞에 나와서 이 문제 해결하고자 하오니 주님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우리 주님 주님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찬송하면서 우리의 갈 길 험하지만 오늘도 주님만 따라 걸어가는 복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사 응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홍해도하작전 사십 일 특별 새벽기도의 공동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들어 주시옵소서. 사십 일 특새기간 동안 하나님만이 길을 여시는 분이심을 신뢰하는 믿음 주옵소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다시 시도하십시오.
진로, 건강, 관계, 재정 등 삶의 모든 막힘 앞에서 주님의 돌파를 건강하게 하옵소서. 양원의 공동체가 함께 믿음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계속해서 서로를 붙들고 격려하며 믿음의 여정을 함께 완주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의 임재가 우리 앞뒤에 머무는 역사 있게 하옵소서. 새벽마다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도우심의 손길을 매순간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여정 끝에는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사십 일 특새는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증거하는 간증이 되게 하옵소서. 응답으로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일의 시작과 끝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봅니다. 다니엘서 사 장 우리 십구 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다니엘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이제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이 한동안 놀라며 마음으로 번민하는지라. 왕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벨드사살아, 너는 이 꿈과 그 해석으로 말미암아 번민할 것이 아니니라. 벨드사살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 꿈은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응하며 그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예, 우리 공행군 장로님과 호수자 권사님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예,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안에서 어, 주님과 함께 예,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 평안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늘 말씀을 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평안과 행복한 그 마음을 확 불어넣어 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그것보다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스스로 행복을 선택하고 평강을 선택하는 힘, 그 능력, 그것은 믿음에서 나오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주님, 내게 평강 주옵소서. 내 마음이 <clears throat> 흔들리지 않고 요동치 않고 항상 내 마음속에 잔잔한 호수처럼 평안하도록 <clears throat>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여러분, 누가 내 마음속에 그런 평화를 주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 하나님과 함께 믿음 안에서 여러분 평안과 행복은 만들어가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평안과 기쁨과 행복이 넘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말씀 어제도 드렸지만 이제 특별 사십 일 기도회가 우리 마무리가 되어져 가는 과정에 있는데, 아, 여러분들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실 분들, 간증하실 분들을 찾고 있어요. 아, 사십 일 특새는 내가 이렇게 해서 실패했어요 하는 분도 좋아요. 예. 뭐 때문에 실패했는지, 또는 아, 제가 이번 특별 사십 일 기도 참 처음 도전해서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하는 분도 괜찮고, 또 여러분 받은 은혜가 있으면 아, 또 괜찮고, 또 응답받은 기도 제목이 또 있으면 그것도 은혜가 되고, 그러니까 뭐든지 여러분이 특새 사십 일 동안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 깨달음, 도전, 아, 무엇이든 여러분들 함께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신 것은 나누라고 주신 거예요.
절대로 주님의 주신 은혜는 혼자 간직하면 안 되는 거예요. 흘려보내야 돼요. 그래서 은혜는 계속해서 흘러서 흘러서 세상에 차고 넘쳐야 되는 줄로 믿어요. 예, 여러분들 함께 주님이 주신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 되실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 교회가 이런 은혜들을 나눔으로 인해서 굉장히 신앙에 유익이 되는 것은, 여러분 이렇게 은혜를 자꾸 나누다 보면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이 뇌리 속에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뭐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뭐지? 자꾸 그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깨닫게 돼요. 여러분, 은혜는 깨달음에서 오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이 천 가지 만 가지 은혜를 줘도요, 못 깨달아요. 그러면 그게 은혜가 안 돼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우리 교회가 체질이 바뀌어져요. 그래서 모이면 뭐 하는 교회가 된다고요? 그냥 은혜를 나누는 거예요. 모이면 은혜를 나누는 교회로 그렇게 우리 교회가 체질이 바뀌어져 가요. 근데 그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몰라요. 여러분들이 그 축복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그 은혜의 통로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해요. 여러분들 신청해 주시기를 바라요. 오늘의 말씀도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그런 내용이에요. 아, 여러분, 우리가 아, 해야 할 말들을 분명하고 정확하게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 이것은 굉장히 우리 모든 살아가는 삶 속에서 소통의 문제예요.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게 뭐죠? 신앙도 소통의 문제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소통이에요. 하나님과 나와 교제가 없는 신앙생활은 그건 죽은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과 인간과의 단절을 사망이라고 진단합니다. 그건 죽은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영원히 살았다는 것은 하나님과 내가 그 단절이 회복됐다는 거예요. 단절이 회복됐다는 것은 소통이 시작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 교제와 소통, 이것은 커뮤니케이션이 시작됐다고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은 내가 살았다는 증거고, 만약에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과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건 죽은 거예요. 그러면 소통의 통로가 뭘까요? 여러분, 소통은 수도꼭지 그냥 틀면 나오는 게 아니고 다 파이프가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수도꼭지가 탁 틀면 물이 나올 수 있도록, 은혜가 탁 쏟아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이 통로가 있어요. 통로가. 그걸 교리적으로는 은혜의 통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은혜의 통로가 뭐냐? 하나님과 나와 계속 소통할 수 있는 은혜의 통로가 있어요.
그게 바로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말씀과 기도와 성찬이에요. 성례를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말씀과 기도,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계속해서 주고받고 주고받고 아름다운 소통을 이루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바로 이거죠. 아이가 태어나면 무엇부터 소통해요? 눈으로 소통해요. 뭘로 소통해요? 스킨십으로 소통을 해요. 그러면서 이 아이와 함께 우리는 언어를 배워서 언어를 통해서 엄마, 엄마, 아빠, 아빠 이 말부터 시작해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여 이렇게 부르면서 소통이 시작되어지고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소통을 이루어 나가는 거예요. 그 언어 속에, 그 단어 속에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성숙함이 드러나기 시작해요. 처음엔 달라고 달라고 에, 무조건 졸라대요. 어린 아이가 그렇죠. 그러다 점점 점점 믿음이 자라게 되면 여러분 이제는 부모님을 생각할 줄 알고 이제는 부모님을 걱정할 줄 알고 이런 성숙한 대화가 이루어지는 것처럼 하나님과의 대화 속에서도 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소통을 이루게 되는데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대화할 줄 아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여러분 이와 같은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있어요. 기독교 리더십의 가장 대가라고 불리는 이 맥스웰 목사님, 이분이 아, 이, 이렇게 책을 써낸 분이셔요. 해야 할 말을 소신껏 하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여러분 회사나 어디서든지 용기를 내서 해야 할 말을 소신껏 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소통을 위해서예요. 이게 소통이 되질 않으면, 소통이 되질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 한 번에 모든 말을 다 하지 말라. 여러분 한 번에 모든 할 말을 다 틀어놓는 것, 이거 위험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모든 대화와 소통에는 스킬, 기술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항상 제가 하는 얘기예요. 우리는 할 말 잔뜩 싸놓았다가 한번 만나서 얘기할 때 모든 걸 다 쏟아버리게 되어버리면 그거는 아주 안 좋은 대화법이다. 그래서 아주 작은 것부터 사소한 것부터 이야기를 시작하라고 말하지요. 또한 누구나 그렇듯이 남의 이야기를 듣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가 수용할 수 있는 수준에서 조금씩 조금씩 할 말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라는 거예요. 상대방.
이게 여러분 대화 중에 굉장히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다 이 말이에요. 해야 할 말을 소신껏 하라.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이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해야 할 말을 소신껏 해야 합니다. 당당하게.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니라 누구의 말을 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게 하라 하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당당하고 소신껏 이야기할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 이런 것을 이야기하되 당당하게 이야기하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중요한 것은 기술을 잘 익혀서 지혜롭게 서로 소통할 줄 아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 꿈, 꿈을 먼저 다니엘이 듣습니다. 경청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여러분 이 느부갓네살 왕이 꿈에 대한 이야기를 쫙 해주지 않습니까? 잘 들어요. 잘 들어요. 이 잘 들음에서 좋은 반응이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들음이 안 되면, 경청이 안 되면 모든 게 끝나요. 왠지 아세요? 듣지 않으면 말하는 사람이 이미 마음이 닫혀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들으는 것을 잘 들으면 내가 하는 말이 잘 들리지만, 내가 잘 듣지 않으면 내가 하는 그 어떤 말도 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미 잘 듣는 것부터 공감과 함께 여러분 상대방의 입장에서 충분히 충분히 그 말 속에 담겨져 있는 의도까지 다 파악할 줄 아는 지혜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 이야기할 때 딴청했어요? 그 이야기를 얼마나 집중해서 들었겠느냐 말이에요. 얼마나. 이 들음이 들음. 경청, 소통은 경청에서 나와요. 잘 들어야 돼요. 왜 이렇게 듣지를 못할까요, 사람들은? 왜 듣는 게 그렇게 힘들까요? 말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변명하고 싶고요. 반박하고 싶고요. 내 주장을 펼치고 싶고요. 그러니까 상대방 얘기 들으면서 저거는 이렇게 얘기해야지, 저거는 저렇게 얘기해야지, 그걸 반박할 생각하고 계속 그걸 공격할 생각을 계속하면서 듣는 거예요. 내 주장할 생각만 하는 거죠.
이미 그 대화는, 소통은 끝난 거예요. 절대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성경에서도 신앙생활도 다 소통해서 이루어져요. 여러분, 경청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 경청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 잊지 마세요. 쉐마 이스라엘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들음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들음에서. 그리고 여러분, 위대했던 인물들을 보세요. 사무엘 같은 경우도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사야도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주님이 말씀하시면 내가 어디든지 가겠습니다. 나를 써주옵소서. 여러분, 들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모든 신앙은 듣고 그 들음에 대한 우리의 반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하나님께도 잘 듣고, 그리고 서로서로의 대화 속에서도. 근데 여러분, 해야 할 말을 소신껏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니엘 보십시오. 듣고 나서 말하는데, 듣고 났더니 듣고 났더니 이 말이 보통 말이 아니야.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될 거라고요? 아, 칠 년 동안 들에 쫓겨나서 들짐승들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 먹고 살고 덮을 것도 없어서 이슬을 맞고 자야 하는 이런 비참한 삶을 칠 년 동안 살아야 될 거라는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여러분 절대 권력을 가진 느부갓네살 왕에게 다니엘이 이 말을 어떻게 하겠느냐고요. 그러나 그래서 오늘 말씀해 보면 다니엘이 어땠다고 그랬어요? 당황했어요. 당황했어요. 이거 어떻게 이 말을 하지? 어떻게 이 말을 전달하지? 아니, 좋은 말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안 좋은 말이니까 이걸 막 주저하고 있는 거예요. 주저하고 있는 거예요. 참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양원의 성도 여러분, 아무리 아무리 상대방이 듣기 싫은 이야기도, 아무리 상대방에게 안 좋은 이야기라고 할지라도 분명한 것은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뜻 안에서 이게 하나님의 메시지다, 이것이 하나님의 진리다 라고 말한다면 그 누구 앞에서도 어떤 말이든 상관없이 소신껏 말할 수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꼭 잊지 마세요. 분명히 옳고 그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의 기준 앞에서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말을 소신껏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옳고 그름에 대해서 분명하게 소신껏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공범입니다.
그 성경의 원리가 그래요. 성경의 원리가 그래요. 그래서 선지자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 선포한 다음엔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건 상대방에게 문제다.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그 책임은 다 너에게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옳고 그름에 대한 분명한 메시지는 우리가 던져줘야 돼요. 소신껏 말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그러나 한 가지 사실은 잊지 마세요. 책망하듯이 꾸짖듯이 그렇게 항상 이 기술이 굉장히 중요해요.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야기할 때 어떻게 이야기를 하죠? 당신의 적들에게 해야 할 말을, 이건 적들에게, 대적들에게 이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왕에게는 참 있어서는 안 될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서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 안 좋은 소식을 전할 때 얼마나 지혜롭게 이야기를 하는지 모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느부갓네살 왕이 앞으로 겪어야 될 칠 년 동안의 그 괴로움과 고통을 생각하면서 자기도 그와 같은 괴로움과 아픔을 공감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지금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 안 좋은 소식을 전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이런 소식을 전할 때 흔히 내가 막 뭐가 된 것처럼, 봐, 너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될 거야 앞으로, 그러면서 말이죠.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자들은 그런 자세를 가지면 안 돼요. 누가 어떤 아픔을 겪든 그 아픔은 얼마나 아픈지 몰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걸 멸망시키려고 다 한 거 아니잖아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이방인들, 믿지 않는 자들에게 여러분 징계 심판을 할 때에도 그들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이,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조심해야 돼요. 말을 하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그것도 가지고 이게 또 하나님 말씀이라고 그렇게 또 막 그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배우라는 말이에요. 말씀을. 말씀을 자꾸 배워야 되는 이유가 그게 있는 거예요. 올바른 분별력과 판단력을 가지고 옳고 그름을 바르게 분별하고, 그렇게 해서 이건 옳고 이건 그릅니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 속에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양원의 성도들은 여러분 소신껏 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든 그게 높은 말이든 좋은 말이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이 계시된 꿈과 환상, 이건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거든요. 이건 하나님의 계시거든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또한 누구에 대해서든 여러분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옳고 그름에 대한 분명한 메시지를 던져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지만 그냥 여러분 무턱대고 소리만 지른다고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걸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소식은 함께 기뻐하고 나쁜 소식은 함께 아파하며 여러분 하나님의 메시지를 던져줄 수 있는 이런 소신껏 자기의 소통을 이루어 나갈 줄 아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회사에서도 그렇고 어, 시간이 갔지만 우리 양원교회 성도들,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하다 보면 많은 성도들이 그냥 끙끙 앓는 사람들이 있어요. 끙끙 앓아요. 그 왜 앓느냐 하면 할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속으로는 끙끙 앓고 있어요. 끙끙 앓고 있어요. 아, 여러분 이거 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냥 할 말이 있으면 기회가 되면 지혜롭게 하세요. 예, 지혜롭게 다니엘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거 얘기는 못하고요. 속에서 그냥 끙끙끙 앓면서, 아, 회사에서의 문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삶의 문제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데, 여러분 그런 부분들은 서로의 아름다운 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면서 모든 인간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나와의 신인관계 속에서 아름다운 대화와 소통을 이루어갈 줄 아는 지혜로운 우리 양원의 성도들이 되셔서 우리의 삶은 더욱더 행복하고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에게 함께 기도하라고 하나님께서 또 기도 제목 하나를 더 주시네요. 아, 우리 박종래 권사님께서 아, 또 뇌동맥 쪽으로 어, 뭔가 문제가 생겨서 아, 또 병원에 입원을 하셨어요. 어, 명절 때문에 이제 시술을 하자고 한다는데 갑자기 이루어진 일이라 아, 명절 때문에 이 일이 많이 밀려 있어서 병원이 시월 구일 날 돼야 아마 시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이 일단 퇴원했다가 다시 입원을 해서 수술을 받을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함께 우리 열심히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이룰 수 있기를 바라고, 여러 환우들과 수능을 앞둔 우리 자녀들, 또한 여러분 우리 양원교회 거룩한 성령의 역사가 함께 하시고 악한 영들은 떠나가게 하시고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